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린이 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 중 한 개를 다뤄볼 계획이에요. 바로 갑니다. 와, 난 토드나 해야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템은 90렙째네. 그러면은 나는 이제 100렙째에다 옮겨야겠다. 이게 100렙이군. 그러면 나 이제 주문 능력도 다 썼고, 그런 다음에 스타포스도 1이나 해놨으니까 여기다가 옮겨야겠다. 어? 뭐야 이거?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왜 이게 여기로 토드가 안 될까요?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초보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건데, 아래 보시면은 착용 레벨 감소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이시죠? 착용 레벨 감소? 그래서 저 위에 있는 100이라는 수치는 사실 저거 빠진 겁니다. 착용 레벨 감소 빠져가지고 원래는 120제예요. 근데 위에는 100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많이 실수하시는 거니 착용 레벨 감소는 생각하지 않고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90렙짜리 템은 여기로는 토드가 안되지만 여기로는 토드가 된다는 소리죠. 더 자세히 보시면은 위에 REQ 레벨, 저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거 이제 저 100으로 같은 것이 확인됩니다. 그러니까 템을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착용 레벨 감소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메린이들이 흔히 하는 실수를 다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더욱 핵 귀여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